주님 가르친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379장입니다. 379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찬송가 379장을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379장입니다. 찬송가 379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달지 못하나 한 걸음씩 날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가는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요나서 1장입니다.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1287면, 1287면입니다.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1287면, 구약성경 1287면입니다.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으로 첫 단추를 잘못 잠그다, 첫 단추를 잘못 잠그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요나를 두고 하는 말이죠. 첫 단추를 잘못 잠궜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한 그런 내용이지요. 요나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일종의 선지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고 전하는 자인데 한 번씩 주저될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너무 중해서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 전했을 때 상처받지는 않을까, 여러 가지 다른 마음을 갖게 되지는 않을까 주저주저 되는 마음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요나와 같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내가 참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선뜻 가지 않는 사람인데 축복의 말씀을 전하려니 멈칫멈칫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단추를 잘 잠궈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어렵지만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다 그때그때마다 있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1절과 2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요나에게 니느웨는 참 아픔과 슬픔 그 자체이죠. 우리 민족에게 고통을 준 나라, 그 나라의 수도 니느웨. 쉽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시는데 일본의 도쿄로 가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외치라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나의 결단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민족의 공공의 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겠습니까? 그 마음의 무거운 표현들이 사실 1절에서 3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선지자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제 들은 말씀을 전할 순서가 되었습니다. 전할 사람, 받을 사람들에게로 가야 합니다. 배를 타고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로 향해야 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이해가 되긴 돼요. 힘든 마음이 이해가 되지만 선지자인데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스로 도망하려 했습니다. 이미 마음을 먹은 것이죠. 난 다시스로 가야 되겠다. 욥바 항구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어요. 우리는 이럴 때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임했도다. 하나님이 이 길을 또 다시 여시는구나. 예, 아니지요. 내 생각인데. 배삯을 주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랐습니다. 환란의 시작이었죠.
큰 환란이 시작되고 다시 하나님의 그 원점으로 돌려놓으실 때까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합니까? 선지자 요나는 첫 단추를 잘못 잠갔습니다. 우리 도성이 그 학교 교복 보면은 이렇게 와이셔츠가 있을 거예요. 급하다고 첫 단추를 잘못 잠그면 어떻게 돼요? 마지막 단추부터 다시 풀어야 돼요. 그건 그대로 학교 갈 수가 없어요. 정말 바보 같아 보이거든요. 다 다시 풀어서 첫 번째 단추와 첫 번째 단추 구멍 다시 체결을 해야 마지막까지 제대로 잠궈지는 거예요. 도성이 안 물어보죠. 요나가 첫 단추 잘 잠궜어요? 못 잠궜어요? 잘못 잠궜어요. 나중에 봐요. 저 뒤에 보면 다시 단추 다 풀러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니느웨로 가서 말씀 증거해요. 우리 도성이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첫 단추 잘 잠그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대통령이 되셔서도 또 나중에 훌륭한 정치인이 되더라도 첫 단추 잘 잠궈야 돼요. 막 여론이 이러니까 첫 단추 잘못 잠그고, 뭐 사람들이 원하니까 첫 단추 잘못 잠그고, 내가 다시 선출돼야 되기 때문에 첫 단추를 잘못 잠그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잘 잠궈야 마지막 단추까지 잘 잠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은 참 다양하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 주실 때도 있습니다. 참 기분 좋게 사명 감당하죠. 그런데 내가 하기 싫은 일도 주세요. 내가 하기 힘든 일도 주시더라고요. 그것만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일 주시더라고요. 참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전도사 시절에 우리 좋은 선배들을 많이 못 만나서 나는 평생 담임 목사 안 하겠다라고 그렇게 철없는 기도 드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 이렇게 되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거 절대로 안 하겠습니다 하면 하나님 절대로 시키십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 하나님 참 놀라우신데, 근데 이게 하나님의 어떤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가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네가 하기 싫은 일이지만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 그 가운데 큰 은혜 누리게 하시겠다. 하나님 약속해주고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이유가 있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 가운데 이유가 없는 것 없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일이 나에게 어떤 복이 될지를 다 알고 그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필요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명도 감당하고 우리 신앙도 더욱더 성숙해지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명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 감당할 힘도 함께 주십니다. 그래서 때로 힘든 사명, 까다로운 사명, 경험해보지 못한 사명, 하기 싫은 사명까지도 기쁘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중리교회에 오면서 생애 첫 사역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웬만한 교회 사역은 다 해봤고 외부 사역까지 많이 해봤었는데 경험이 전무했습니다. 바로 치매 노인 사역이었죠. 두렵고 떨리고 자신이 없었지만 하나님 믿고 일단 순종했습니다. 우리 원로 장로님 말씀하셨을 때 하겠습니다 해놓고 걱정했습니다. 내가 왜 대답을 했을까? 월요일이라 핑계 댈 수도 있는데 왜 내가 대답해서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되나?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첫 단추를 잘 꿰었더니 모든 일이 순탄하고 만사형통했습니다. 일이 이렇게 잘 되어도 되나? 내가 하는 첫 사역인데 이렇게 왜 잘 되는 것일까? 어떻게 어르신들이 내가 처음에서 모든 게 서투를 텐데 왜 이렇게 잘 따라주시나? 모든 게 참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하나님이 사역 감당할 힘과 지혜 주시고 많은 동역자들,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다 가보셨잖아요. 성기도 갔다 왔잖아요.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김임성 권사님도 갔다 오셨잖아요. 함께 동역해 주셔서 힘이 얼마나 나는지 몰랐습니다. 처음 우리 성도들과 함께 가는데 개선장군처럼 제가 들어갔었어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중요한 것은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기대와 소망 품고 경북노인 전문 간호센터로 갑니다. 중심이되리 중리교회 가천성전 제2성전으로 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애 첫 사역을 맞이하실 때, 힘들고 어려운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일단 순종하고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예배를 기뻐하시고 감당할 힘 주십니다. 주님 맡기신 사명 결실보게 하시고 또 나에게도 큰 기쁨 주시고 믿음의 큰 진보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 믿고 순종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믿으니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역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쉬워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불순종했습니다. 사춘기 아이처럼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곳으로 떠났어요. 일부러 하나님 화내실 만한 곳으로, 하나님 화내실 만한 장소로 떠난 것이죠. 어린아이처럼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고 좋아라 합니다. 자신의 불순종이 옳은 선택인 양 당당하게 행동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런 모습들 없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 한번 돌아보십시다. 낯선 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 어렵고 까다로운 일, 피하고 싶은 일, 하기 싫은 일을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 주실 때 여러분의 반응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하나님 못해요. 난 못해요. 사춘기 아이처럼 요나처럼 반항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자꾸 그렇게 하시면 나 교회 안 가요. 그렇게 하시면 나 딴 일 할 거예요. 하나님을 위협하고 또 하나님을 겁박하고 딜하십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골고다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얼마나 치욕스럽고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길입니까? 피하고 싶은 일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하시잖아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하십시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면 내가 이 짐을 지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피하고 싶은 일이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순종하며 십자가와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 순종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영광의 부활이었죠. 이 부활보다 더 놀라운 은혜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순종에 고난의 십자가를 질 힘도 주시고 부활의 영광까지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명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은 예배보다 낫습니다. 순종이 곧 예배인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참된 예배자입니다. 최근에 아니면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소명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위해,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다. 다 이해되지 않아도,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그 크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더하실 것입니다. 우리 오기남 권사님 이제 곧 성주 지역회장, 여전도회 지역회장이 되시죠. 주변에서 축하를 많이 받으시지만 참 마음속에는 무거운 게 있으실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도 많은데, 교회 일도 많은데 어떻게 연합회 일까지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우리 권사님 믿음이 난 참 부럽고 감사했어요. 그렇게 된 일을 두고 참 기뻐하셨어요. 그거 너무 감사했어요. 걱정하는 거나 염려하는 것보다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면 하나님이 은혜 더하실 것입니다. 순종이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 참 훌륭한 예배자세요. 우리 하나님 사명만 맡기시는 거 아니라 감당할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의 순종 통해서 앞으로 우리 성주 지역에 또 여전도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일들을 정말 기대하게 하십니다.
아멘.
권사님, 그리고 저 마음껏 사용하세요. 필요한 일 있으면 언제든지 부르세요. 우리 회장님 하시는 일에 적극 도와드릴 테니까 함께해서 우리 중리교회 이름도 빛내고 하나님도 빛내고 우리 오기남 권사님도 빛내고 한번 하는 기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순종은 첫 단추를 제대로 잠그는 방법입니다. 첫 단추를 제대로 잠그십시오. 첫 단추를 잘못 잠근 요나를 교훈 삼아서 우리는 첫 단추부터 잘 잠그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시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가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감사합니다. 내가 무엇이 관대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십니까? 내가 무엇이 관대 하나님께서 미션을 주시고 할 일을 주십니까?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신 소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감당할 힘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여 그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저에게도 큰 기쁨 주시고 우리에게도 놀라운 은혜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큰 성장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순종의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순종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나의 사명을 보면서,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요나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첫 단추를 바로 잠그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으로 첫 단추를 잘 잠궈서 마지막 단추까지 영광된 하나님께 영광된 그 일들로 잘 마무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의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중리교회 가천성전에 가서 예배 드릴 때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어디에서든지 우리 중리교회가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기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기도 드릴 때 주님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의 마음을 먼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